사랑은 희생이나 헌신이 아니에요. 사랑은 내게 넘치는 것으로 부어주는 거예요. 저는 어쨌든 크리스찬이니까 예수님께서 그렇게 가르쳐 주셨어요. 이건 뭐 부정할 수가 없어요. 뭐 크리스마스라 얘기하는 게 아니고 <laughs> 그러네, 크리스마스 이브라서. <laughs> 어쨌든 예수님을 축하하는 날이니까 세상에서 뭐 실제로 예수님이 탄생한 날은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어쨌든 세상에서 예수님이란 주제로 어쨌든 뭐 잔치를 벌이고 있는 거니까 <laughs> 예수님께서 이렇게 가르쳐 주셨어요. 제가 지금 저 가면 저 사람을 살릴 수 있지 않습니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laughs> 나는 세상을 구하는 너를 원하는 게 아니라 너도 원한다 그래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그래, 그래야지. 예수님 세상 사람들을 구하라고 하셨잖아요. 세상 사람들을 다 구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하라고 하셨잖아요. 그렇지. 그래, 지금 당장 할게요. 그래. 그렇지만 너부터 먼저 먹어라. 너부터. 나는 너도 원한다. 너로 인해서 살아나는 그 사람도 원하지만 나는 너도 원한다. 그래서 너부터 먹어라. 너부터 많이 먹어라. 내가 많이 먹여줄 거고 그 넘치는 이상으로 부어주마. 너부터 넘치거라. 그러면 사랑은 넘치는 그 사랑으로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거예요. 넘치는 것으로 주는 거예요. 내게 넘치는 것으로.
그래야 그 사랑을 받는 사람이 빚진 느낌이 들지 않아요. 사랑이 왜 희생이나 헌신이 아니냐면, 희생이나 헌신은 받는 사람이 정해지고 받는 사람이 빚진 느낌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부담이 생겨요. 근데 사랑은 그런 게 아니잖아요. 사랑은 무언가예요. 사랑은 진짜. 오죽하면 믿음과 소망과 사랑 중에 그 중에 제일이 사랑일 정도로 이 사랑이라는 것은 정말로 무언가예요. 내게 넘치는 것으로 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받는 사람이 빚진 느낌이 생기지 않아요. 그래서 다시 돌려줄 수가 내게 넘치는 것으로 받은 사람은 내게 돌려줄 게 없어요. 내게 넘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거예요. 이 사랑이 흐르잖아요. 우리 사람들 말에 내리사랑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그거예요. 내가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을 부모님께 돌려드릴 수는 없어요. 아무리 해봤자 그건 갚을 수가 없죠. 근데 부모님께 받은 사랑을 자식에게 갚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래서 내게 넘치는 것으로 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이 내게 돌려줄 것이 없잖아요. 그리고 부담도 없어. 내게 넘치는 것으로 주었기 때문에. 내게서 계속 나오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그래서 그러면 내가 당신한테 어떻게 신세를 갚으면 되겠습니까? 그럼 당연히 어떻게 갚으면 되겠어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처럼 이제 가라. 너도 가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 넘치는 사랑을 제가 받았고 그 넘치는 사랑을 세지양한테 주고, 세지양은 저한테 갚을 게 없는 거예요. 제가 예수님께 갚을 게 없는 것처럼, 갚을 수가 없는 것처럼. 그럼 세지양은 그 사람한테 갚으면 돼요. 그러니까 아비님께서 무언가를 받았다면, 그래서 세지양도 이제 넘치게 될 거예요. 언젠가. 그 넘친다는 말이 무슨 말인가요? 그걸 쉬운 말로 가르쳐 주잖아요. 능숙하게 변호하시면 돼요. 그러면 사랑은 넘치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그 넘치는 것으로 자기 주변에 가장 가까운 사람, 뭐 엄마면 엄마, 뭐 부모님, 뭐 동생, 친지, 애인, 뭐 남편, 자식 나누어 주면 돼요. 그게 어떤 의미입니까? 그게 세상을 구하는 거예요. 그게 세상을 구하는 거예요. 에이, 무슨 교과서 같은 얘기 하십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언젠가 지혜가 생겨서 세상을 바라보세요. 이 세상을 안 좋게 만들고 싶은 어떤 세력의 최종 목적이에요. 최종 목적이 가장 가까운 사람과 멀어지게 하는 거예요. 무슨 뭔가를 뻥뻥 터트려가지고 뭔가 지진이 나고 이런 게 아니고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줄 것이 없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은 멸망해요. 만화 같은 얘기가 아니에요. 진짜로 그래요. 실제로 그래요. 그리고 나서 세상을 바라보세요. 가족이 너무 바빠요. 세상이 너무 바빠요. 이유 없이 너무 바빠요. 그리고 너무너무 바쁘고 무언가가 다 있는 것 같은데 서로에게 줄 게 없어요. 그리고 자기 자신은 더더욱 더, 자기 자신은 내게는 더더욱 더 꿈도 못 꾸고 자기 자신에게 주어야 된다 한다는 생각을 가진 사람조차 없어요. 그래서 결론은 새지향부터 넘치게 먹으면 돼요. 많이, 많이 넘치게 막 차고 넘쳐 흐를 때까지. 언제까지요? 막 제게 사랑이 넘쳐 흐를 때까지. 되게 막 사랑이 넘쳐 흐른다는 게 뭔데요? 막 이런다는 거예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저 29년 베테랑 검사가 나중에 별로 할 말이 없을 거예요. 왜? 내가 믿는, 내가 온 마음으로 내 마음과 모든 편을 들어주는 지지를 보내는 이 변호인이, 내 변호가 이제 너무너무 능숙해져서 그럴 때 기소를 포기하진 않아요. 그게 좀 불행이긴, 삶의 어떤 그런 것이긴 해요. 기소를 절대 포기하진 않아요. 검사도 죽지 않아요. 변호사도 죽지 않는 것처럼. 그래서 내가 평생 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기소를 포기한다 그러면 해도 되겠죠. 근데 죽을 때까지 포기하지 않아요. <laughs> 근데 걱정 마세요. 변호인단은 또 절대 포기하지 않아요.